자, 뽑기 가볍게 하겠습니다. 예, 창고도 정리를 했고, 음, 어, 뭐 이거는 업적이 나오겠죠? 구십 뽑 정도 할 수 있어요. 예, 구십 뽑 정도를 할 수 있고요. 음, 네, 천장 칠 겁니다. 예, 원하는 거는, 예, 세인이랑 기타 일 티어 캐릭터들. 제가 항상 뽑기 할 때마다 일 티어들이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항상 마음에 상처가 있는데, 구십 장이니까 사성이 한 두 개 정도는 나올 것 같고요. 천장에서. 예, 원하는 거는 일 티어 캐릭과 예, 세인 정도 갑니다. 예, 편하게 뽑을게요. 예, 이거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무료 소환은 뭐 기대도 안 했죠. 자, 구십 뽑. 네, 안 나오죠. 음, 하도 제가 못 뽑으니까 마음을 뭐 많이 내려놨어요. 팡. 그 이번에 삼성 논란 낸 거 해명을 한 이후로 갑자기 잘 나온다 하더니 과연? 아, 오, 어, 제가 처음 먹어봅니다. 지옥의 군주 그리스. 아, 근데 사성이 나와야 되는데, 삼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성이 나와야 되는데, 웨어울프 안 나오는데? 아니, 사성 설마 하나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구십 뽑인데? 그리고 삼성 잘 나온다면서. 아, 아, 이백칠십오의 무득이에요?
오늘 팡이 많이 나오네. 어? 두 개 나왔다. 삼성 두 개 잘 안 나오는데. 확률을 좀 건드린 건가? 아, 근데 사성이 안 나오네. 레디센즈. 레디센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오늘 사성이 안 나올 건가 본데요. 린. 아, 안 나올 건가 봐요. 좀 심한데. <laughs> 자, 구십오 무득 같은 느낌이네요. 에, 여기서 나올 수도 있죠. 아, 아. 떠돌이 용병 크리온이네요. 에이, 구십오 무득입니다. 에이, 굉장히 마음이 아프군요. 여기서 설마 두 개 나오진 않겠죠? 아, 아. 자, 과연
필멸자들의 싸움에 끼고 싶진 않았는데.
필멸자들의 싸움?
인간이여, 힘을 보태주지.
음, 얘가 평가가 그렇게 좋진 않던데.
음. 아, 그나마 괜찮은 거예요? 세르비누스가 나왔어요? 음, 뭐 체감이 나쁘진 않네요. 음, 근데 세르비누스보다는 <laughs> 구십 뽑, 구십 뽑 노 사성이 좀 열받아요. 하휴, 잘생겼네 그래도. 아, 일단은 네, 뽑기는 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뭐 더 이상 뽑을 것도 없고, 네, 뭐 항상 그렇죠 뭐. <laughs>